네, 여러분 그동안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맨손자가 건강관리법 김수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심장병의 셋째 시간이죠. 네, 심근경색, 그 다음에 협심증 두 가지를 가지고 함께 보겠습니다. 가시죠. 심근경색. 내가 이게 입이요, 자꾸 이게 고장난 입은 아닌데 왜 이렇게 입이 말이 이상하게 나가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아, 참. 심근경색. 네, 심장 근육이 굳거나 괴사되는 질환입니다. 이야, 이거 무섭지요. 심장은 근육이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근육이 굳거나 괴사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튼 무섭습니다. 그런데 겁내지 마십시오. 방법이 있으니까요. 네, 가십시다. 왜 그럴까요? 심장 근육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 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섬유성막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파열되면서 콜레스테롤이 혈관 내로 노출되면서 혈액이 뭉치게 되고 그로 인해 관상동맥이 막히지요. 그리고 심장 근육이 굳거나 괴사하는 질병입니다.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 뭐 누구를 좋아해서 가슴이 터질 게 아니라요. 심장에 병이 들었습니다. 30분 치료하지 않으면, 30분 동안에 치료하지 않으면 10시간 이상 안정을 해도 가라앉지 않는다. 아주 오래 간다는 거지요. 아주 힘들게 합니다. 아유, 살기도 힘든데 이 녀석까지 정말 혼 좀 나야 되겠네요. 그러네요. 안면이 창백하고 식은땀이 흘리지요. 네. 식은땀을 많이 흘리죠. 네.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의식상실이 나타날 수 있고요. 때로는 구토도 일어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치유해야 될까요? 네, 심유부. 역시 심유부를 만져야 되겠네요. 심장에 문제가 있으니까요. 심유부, 심유부. 심유부를 만져서 풀어주셔야 합니다. 네.
세게 좀 만지셔야 합니다. 이 등이니까 또 그러네요. 등이니까. 아주 그냥 안 되면요, 책상 모서리를 기대고 좀 사정을 하십시오. 야, 책상아, 나 좀 살려다오. 아이고 아파. 그런데 시원하네. 그러면서 계속 자극을 좀 하십시오. 네. 또 이 등의 혈자리를 만지는 그 방법은 다양합니다. 정 안 되면은 그냥 통나무를 깔고 누워서 부벼 대십시오. 이 통나무야, 나 좀 살려다오. 통나무가 무슨 살려줄 능력이 있겠습니까? 농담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자극을 어쨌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장혈, 콩팥 신장이 아니고요. 신장이라는 혈자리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자리를 자극을 팍팍 주시고 사정을 좀 하십시오. 야, 신장아, 나 좀 살려다오. 재밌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단중혈, 단중혈, 유두와 유두 사이 중간에 있습니다. 이 단중혈을 또 눌러 주십시오. 눌러만 주시지 말고 누르고 사정을 하십시오. 이 단중아, 너가 말이야, 너가 말이야, 내 심근경색을 네가 좀 도와달라, 나 좀 살려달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극문혈 여기 있습니다. 극문혈, 극문혈. 제가 잘 안 보일까봐 요것을 깜빡깜빡. 자, 여기 있습니다. 이 자리에 또 자극을 하시고, 또 내관혈 이 자리입니다. 내관혈 눌러 자극을 하시고, 쪽삼리, 쪽삼리가 아니라 족삼리죠. 네, 이 족삼리를 또 자극을 하십시다. 튕겨나온 뼈 바로 바깥쪽 자극을 위쪽으로 하십니다. 막 자극을 하십시오. 막 세게 해도 좋아요. 세게 하면 효과는 빠릅니다. 아플까봐 좀 서서히 하라고 그런 거죠. 아프든 말든 세게 해서 효과만 볼 것 같으면 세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 하셨고요. 그 다음에 협심증. 협심증. 협심증이 뭐예요? 몰랐어요? 네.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혈관이 좁아지는 거예요. 좁아지는 거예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좁아지니까 어때요? 힘들어지죠? 네. 왜 그럴까요? 동맥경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심혈관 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분, 흡연이나 운동 부족, 과체중, 복부 비만 등등.
이런 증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 그런 거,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요. 증상이 뭐냐? 어떤 증상이 있냐? 2에서 10분 정도 가슴이 조이고 뻐근합니다. 그렇죠? 안 해보셨다고요? 참 다행입니다. 이런 아픈 증상들, 고통스러운 질병들 경험 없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요, 저는 그냥 웬 경험이 많아요. 저는 경험이 많으니까 제가 이런 걸 배워가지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긴 하지만은, 야, 정말 힘들어요. 저는요, 정말 가지각색 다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어떻게 하느냐 하고 하다 보니까 제 몸으로 스스로 경험하고, 그리고 이런 치유법을 배워가지고 사용하다가 보니까 진짜 되네? 치유되네? 정말 좋네? 하다 보니까 이거, 야, 이건 나 혼자 가지고 이렇게 나만 좋으면 되느냐? 같이 나눠야지. 그래서 여러분을 만나게 된 겁니다. 안정시 통증이 가라앉습니다. 네. 협심증 지금 하고 있지요. 식은땀은 가볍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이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해결할까요? 어떻게 치유할까요? 네, 같이 가십시다. 먼저요, 역시 심장은요, 이 목 여기를 좀 많이 풀어주십시오. 경추 4점이라고 하는 이 목을 많이 풀어주시고, 좀 주물러 주시고 눌러주시고 많이 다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심류혈, 이 심류, 심장이 어떠어떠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게 심류혈입니다. 심류혈, 심장 상태를 알 수 있는 심류혈, 이 심류혈을 갖다가 자극을 하십니다. 누르고 문지르고 누르고 문지르고 세게 하면 할수록 좋다니까요. 다치지만 않게요. 너무 아프면 좀 덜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아플까봐 서서히 하는 거죠. 안 아프고 뭐 견딜만 하면 세게 하는 게 효과는 빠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극문 여기 계십니다. 극문님께서. 국물님이 아니라 극문입니다. 네, 여기를 자극을 하십시다. 이 극문도 상향, 윗방향으로, 그러니까 상압이죠. 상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단중혈을 또 자극을 하십니다. 그리고 가슴 쓸기 하십니다. 전체 갈비뼈를 다 문질러 주십시오. 그러면 혈액순환도 잘 되고요. 심장이 팍팍 좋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협심증 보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셨는데요. 네, 심장병 여러분 3시간을 거쳐서 심장병만 다뤘습니다. 여러분, 유익하게 좋은 정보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맨손 자가건강관리법, 자신과 이웃을 건강하게 하는 맨손요법 함께 하셨습니다. 네, 심장병 걱정 마시고 알려드린 대로 다루십시오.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하시다가 다음 시간에 꼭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